딜쇼 왜 하냐고 물어봐 달라고요? 딜쇼가 더 좋은데? 이거는? <laughs> 내가 딜쇼를 여태까지 왜 안 했을지 내 자신에게 미안한, 멍, 난 바보야. 이 하이랜더 더크를 쓰는 게 난 솔직히 별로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? 근데 하이랜더 더크가 <laughs> 괜찮네. 어? 받아가라고. 쇼 베이컨 토스트가 얼마나 맛있는데 그거랑은 이건 마약에 들어갔어 임마. 초보라는 거요? 어차피 백 스택 넘, 충분히 넘기는 저거니까. 아, 일로 와주면 안 되겠니? 이건 또 없나? 나이스. 뒤져버리렴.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밀어내자. 아씨, 뭐야 이거. 아이! 핑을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핑을 찍었는데 그, 그래버리면 어떡하냐. 아이, 괜찮아요. 근데 뭐 미스릴 말고 탱나 먹으면 되지. 큰 차이 없어.
전장에서 이겼어.
아이고, 아이고. 싸울 거야? 싸울 거면 싸워도 되는데 괜찮겠어? 쇼이치 힘든 애밖에 없는데?
일생 저
새끼들아. 까비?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그래 가자. 좋은 자리를 선점할 수 있었는데 내가 내려가야
팔이 뻐근해.
됐네.
자, 쉬는 시간 끝! 빨리빨리 움직여!
우리도 와드 좀 잘해보자 이따가.
도와주세요.
아. 아이고.
좀 더 바삭하게.
아, 먹자 이거. 우리가 궁이 두 개를 다 빼서 쟤네들이 깔끔하게 포기를 안 한다면 불안할 수도 있는데, 어, 포기하나 보네요. 야, 그 조바 성주 좀. 위클팀일걸? 오면 싸우는 건 괜찮아도 우리가 먼저 들어가는 건 에바야. 이렇게 말이죠.
쉬는 시간 끝! 빨리빨리 움직여!
와, 이건 미쳤잖아. 야무지게 들어왔잖아.
이제부터 시작이야.
그렇지.
너도 각오해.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어때, 고양아? 놀랐어?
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도 각오해.
에라이씨. 뭐였더라? 야, 싸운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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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도 각오해.
아.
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. 이게
그렇게 들어오면 어떻게 이기실라고요?
우리처럼 방귀가 아니면 말이지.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 숨 돌릴 시간에 더 잡아!
자식아, 나도 아티팩트 있어, 이씨.
이제부터 시작이야.
죽어.
너도 각오해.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갓. 야, 근데 점수 왜 이거밖에 안 주냐?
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.
시셀라가 이런 얘기를 했죠. 딜러 하니까 이기네?
먼저 싸우거나
아니, 탕형이 딜러 하니까 이기네지, 이 녀석아. 딜러 한 나를 만났으니까 이긴 거야. <laughs>
한심하긴. 어디 재롱이라도 부려보아라. 맛 좀 봐라.
확실히 나쁘지 않아. 와우, 너무 얌전고. 한 명 어딨어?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 이제부터 시작이야. 이제부터 계획을 짜놓는 게 좋을 거야.
왜 나니? 그럼 이제 안 할래? 이게 쫓아왔어, 씨. 아, 저 캐릭터 추노력 좀 어떻게 좀 해봐. 마틸도 좋은데 추노는 또 왜 이렇게 좋은 거야, 진짜. 열받네.
응, 아픈데?
숨 돌릴 시간에 하나라도 더 잡아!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야, 그래도 살아나니까 괜찮아. 음. 없겠죠? 높은 확률로? 어, 있다. 아니, 이게 일레븐한테 스킬을 다 빼면 안 돼요. <laughs> 레온, 씨.
이제부터 시작이야.
<clears throat> 레온 개웃기네. 아니, 일레븐한테 저러면 진짜 절대 못 이겨, 요새는.
하나씩 눈앞에 있는 거야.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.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절대 안 되지, 그냥. 우리 바바라한테 채따이다 못 간다요.
승리에 한 발 가까워졌어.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어, 빠지는데? 빠지는 척이구나. 새끼들. 다 보이니까 어차피. 이거 온나, 이 쉐리들아.
이제부터 동선을 짜놓는 게 좋을 거야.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 승리에 한 발 가까워졌어.
혼자 같은데?
이제부터 시작이야.
혼자다.
너도 각오해. 하나씩 눈앞에 있는 거야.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 숨 돌릴 시간에 하나라도 더 잡아!
뭐야, 얘네 언제 왔어? <gasps> 야, Q 데미지 존나 세다. 뭐냐? 아, 바바라 거 데미지랑 같이 들어간 거구나.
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도 각오해. 좋아, 이대로 쭉 가보자고. 기대하고 있어.
쉬어, 쉬어. 아니, 바바라 거랑 같이 들어간 거 같아. 순수한 내 딜이 아니라. 굳이 갈 필요 있긴 한가 싶긴 한데, 쟤네는 궁 없고 우리는 궁 있다고 했을 때는 그렇긴 하지. 와우. 몇 점이나 얻을라나 이거? 점수 꽤나 얻겠는데? 백 점.
이제부터 시작이야.
와, 백십삼 점.
너도 각오해. 어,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?
진짜 좋았어, 얘들아.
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?
고마워. 나 편히 잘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.